성경 18쪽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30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예물 드린 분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딸 구자경 권사의 생일을 맞게 하신 은혜 감사드리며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강걸 장로님, 이한준, 이한나 청년 감사예물 드리셨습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연장하여 주시고 호흡할 수 있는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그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자로 예배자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보여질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막혔던 닫혔던 우리의 마음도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고 알고 돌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구자경 권사님 생일을 맞이하여 이강걸 장로님, 이한준 청년, 이한나 청년 주님 앞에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정되게 하시고 한 가족으로 하나님 묶어주셨는데 믿음의 명문가정, 명품가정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생일 맞은 우리 구자경 권사님 지금까지의 삶도 에벤에셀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남은 삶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인도함 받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동일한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은좌교회 권속들 삶 가운데 충만히 가득하게 차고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시작하기 앞서서 잠시 광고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강걸 장로님, 구자경 권사님 가정에서 생일을 맞이하셔서 새벽 기도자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새벽 기도 마치시고 돌아가실 때 준비하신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1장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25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수식어를 잘 안 붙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부를 때 수식어를 잘 안 붙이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수식어를 붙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나요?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천지의 주재라는 말은 세상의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주인이라는 말은 정말 엄청난 말입니다. 우리나라 말 중에 우스갯소리로 조물주 밑에 건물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건물에 주인만 되어도 그 위세와 기세가 대단합니다. 그런데 건물주도 아니고 기업주도 아니고 한 나라의 군주도 아니고 천지의 주재이시니 그 권세와 위엄이라는 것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위엄이겠죠. 그 권세와 위엄 앞에서 그 누구도 엎드릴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예수님께서 아버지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을 향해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정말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향해서 나의 아버지는 곧 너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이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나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된 것입니다. 어떤 은혜와 사랑인가요? 십자가의 은혜, 사랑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들의 모든 죄값으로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 보혈의 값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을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잊어서는 안 될 것이고, 늘 울어도 눈물로써 갚을 길 없어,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치고자 하는 헌신의 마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굳게 믿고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슬기롭고 지혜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이것이라는 것은 십자가 구원을 말하는 것이고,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란 자신들의 전통과 이성을 앞세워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과 권능을 자신들의 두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하는 사람들, 특별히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의 이성적 판단을 근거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이성이나 학문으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인도하심으로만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상에는 똑똑한 사람도 많고 수준 높은 지식을 가진 사람도 많고 큰 권세를 가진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지능과 지식과 권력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십자가의 비밀을 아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27절 말씀이 바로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과학과 철학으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의 신비를 이해할 수 있나요? 세상의 지식과 경험으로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이 이해가 될 수 있나요? 세상의 석학들과 연구진들이 불철주야 연구를 해서 천국과 지옥을 증명해 보일 수 있을까요? 세상의 모든 지식과 과학과 철학과 학문을 다 동원한다 할지라도 인간의 이성의 한계를 넘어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믿음을 떠나 방황하는 것도 바로 이런 세상의 인본주의적인 철학과 합리적인 사고로 신앙세계를 접근하기 때문에 많은 청년들이 믿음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려는 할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인간의 지식과 이성 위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조명을 겸손히 기다려야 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천국 비밀의 진리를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종종 어린아이들을 높이시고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되어야 천국을 소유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에서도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라는 것은 앞에 나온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의 반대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탐욕이 없고 신실하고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부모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듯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사는 사람만이 영적인 지식을 얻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세상적인 지식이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공부를 많이 못해도 괜찮습니다. 높은 자리에 앉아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비정규직이라도 괜찮습니다. 계약직이라도 괜찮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업신여김을 받아도 괜찮습니다. 천국을 소유하는 것은 세상의 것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그 앞에서 은혜를 사모하는 겸손을 갖느냐 하는 것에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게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이 강건하고 잘되고 천국이 우리의 것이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그 사실 앞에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이 놀라운 구원의 비밀, 십자가의 비밀을 어린아이와 같은 나에게 깨닫게 해주셨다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사랑에 더 깊이 감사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1장 말씀을 통하여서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가 우리 모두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나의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임을 깊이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은혜를 찬양하며 오늘도 광야와 같은 메마른 땅과 같은 길을 걸어갈지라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